제가 그 아프면서 제가 겪었던 경험은 어, 저도 순간적으로 수많은 좌절과 어, 가족, 가족, 어, 가족에게, 집사람이나 아들에게 어, 정말 깊은 시름을 안겨주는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어, 보이지 않고 편안 알아라고 하는 집사람도 편안 알라고 하고 우리 아들도 조차도 어, 아버지에게 어, 절망감을 갖, 뭐 갖는 그런 말은 뭐 조금도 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희망이 있고 괜찮아진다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줬습니다. 주변의 가족들도 어, 정말로 그 환자가 있을 때는 집안이 다 우울합니다. 아팠을 때는 정말로 그 한 사람이 환자가 온 집안을 어, 뭔가 불행하게 만들기도 하고 침울하게 만들게 하고 웃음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같이 환자가 극복할 수 있고 환자가 견뎌낼 수 있는 그 희망은 가족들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의 힘, 지인들, 친구들, 선후배, 모든 직장, 모든 사람들이 같이 조금의 정말로 하찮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조그마한 이 관심이 그 사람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그 환자에게 또 우리가 지금 수도 없이 많은 이 암 환자가 이렇게 많은데 대한민국이 건강해지고 이런 사소한 질병은 그래도 우리가 얼마든 치료가 될 수 있는데 이 암이라는 것은 극복하기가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괜찮아진 것 같다가 또 다시 어, 변화가 생기고 또 어, 몸에 이상이 올 수, 뭐 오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잘 견뎌내면은 우리가 분명히 이 기적을 경험, 경험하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런 희망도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낙담하지 마시고 내가 암에 걸렸다고 해서 절대 좌절하거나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나는 극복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으면 분명히 암은 정복이 되고 극복이 됩니다. 제가 겪었던 이런 것은 어, 불과 오랜 기간이 아닙니다. 작년 시월 말에 판정을, 암의 판정을 받고 어, 수술하러 들어갔다. 십일월 말 이십구일 날 수술하러 어, 들어갔다가 어, 우리나라에서 굴지의 대학들에서 모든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대학, 그 다음에 신촌 세브란스, 연세대학교 두 군데에서 저는 뭐 극복할, 극복할 수 없는 위암 말기 사기의 판정, 전신에 지금 뭐 복부 전신에 퍼진 어, 전이가 된 상태에서 수술을 못하고 어, 로봇팔이 들어갔다가 다 빼고 바로 어, 어떻게 보면은 열었다가 닫는 이런 그런 상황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어, 정말로 그 수술이 안 됐다가 난 그 집사람 와이프의 말을 마취해서 깨냈을 때 들었을 때는 정말로 어, 나는 죽었구나 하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 그 수도 없이 많이 그런 경험들을 막 어, 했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수술하다가 덮었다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그런 것들은 어, 결국은 모든 게 전이가 돼서 수술이 더 이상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은 거기 때문에 아, 제가 뭐 전혀 경험하지 않고 듣지 않고 그랬다면 모르는데 제가 겪어오면서 이렇게 지나오면서 수많은 사람들, 지인들, 선배, 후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경험을 듣고 돌아가신 분들 얘기 듣고 아, 저도 아, 나에게도 이런 시련이 오는구나 하는 걸 느끼면서 절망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만난 자연치유, 자연식품을 먹으면서 어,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저에게 벌어졌습니다. 위암 말기는 제 몸이 지금은 뭐 그래도 화면상에 잘 보일지 모르지만 십오 킬로그램 이상 빠져갖고 뼈에 가죽만 있다는 그런 표현들 있지 않습니까? 아, 정말로 해골, 해골이라는 그런 말이 맞습니다. 아, 제가 저한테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인데 저도 한 육, 육 개월 가까이는 오, 육 개월은 두문불출하듯이 남에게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러한 과정도 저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제가 시월 말부터 해서 학기 시작하기 전에 회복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 뭐 그때는 다 완벽한 회복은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애들 앞에서 학생들 앞에서 강의하고 티 없이 티내지 않고 지냈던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병은 어떻게 보면 자랑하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 또 내 자신이 또 사람마다 각자의 또 뭐 proud, 자부, 자부심과 자, 어, 자기의 자긍심이 있기 때문에 그 밝히지 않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어, 회복되고 이렇게 건강해지면서 아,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희망의 증거가 되고 그리고 메시지를 정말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이런 일들을 한다 그러면은 어, 조금 더 삶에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고 정말로 좌절하고 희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는 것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부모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아끼고 지켜서 우리가 사회 구성원 속에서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이 사회가 되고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